안녕하십니까. 선인자동차 포드링컨 강서전시장 류과장입니다. 오늘은 머스탱 GT 쿠페 모델을 출고하게 되어서 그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. 지금 막 작업이 모두 완료돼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아무래도 이게 달리는 모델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안 보이지만 헤드램프에 피피에프 필름까지 이렇게 서비스로 해드렸습니다. 고객님께서 이제 야간에 그 시인성이 별로 안 좋다고 하셔서 썬팅도 이제 스미스 클럽의 최고급 등급 썬팅으로 제가 해드렸고요. 그리고 이 머스탱 같은 경우는 이제 차량 외관 색상이 블랙 색상이다 보니까 비반사 필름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. 반사 필름보다 이렇게 블랙 색상의 필름이 더 훨씬 잘 어울리기 때문에 비반사 필름으로 진행을 하였고요. 뭐 블랙박스, 하이패스, 그리고 뭐 유리막 코팅, 그리고 도어 엣지, 도어 컵, 그리고 주유구까지 피피에프 작업 완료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제 GT 모델은 이렇게 레드 색상의 캘리퍼가 적용이 되고요. 식스피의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 팔기통 자연흡기다 보니까 이렇게 열이 쉽게 방출될 수 있도록 이렇게 본닛에 이렇게 에어 벤트 부분도 들어가 있고요. 이 점 삼과 다르게 그릴 모양도 약간 더 스포티하게 빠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머스탱 모델이 이 공기 저항 때문에 사이드 미러가 좀 작게 설계가 되었는데, 그래도 이제 차선을 변경하실 때 좀 더 쉽게 그 변경하실 수 있도록 제가 광각 미러까지 서비스를 해드렸고요. 예. 머스탱 문의는 저 류과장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하고 신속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자동차 영업 십일 년 경력으로 고객님께 맞는 금융상품과 최저금리, 그리고 확실한 서비스까지 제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